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을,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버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나훔 일 장 부고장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부고장, 누군가의 사망 소식을 알리는 문서로 고인의 죽음과 장례 일정을 가족, 친지, 친구, 지인들에게 서면으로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부음이라고도 불리며 고인의 장례 절차를 원활하게 준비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부고는 날짜와 장지가 결정되면 호상은 상주와 상의하여 고인과 유족의 가까운 친지나 친척, 지인, 회사 등의 부고를 발송합니다. 부고는 상주의 이름이 아닌 장례 절차를 관리하는 호상의 이름으로 발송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과거에는 호상 명의로 사망 원인과 시간만 간단히 알렸지만 현대에는 유족상, 연결식장, 장지, 발인일시, 노제 여부 등 상세한 정보를 함께 기재합니다. 전통적으로 부고는 전인 부고, 즉 직접 사람이 찾아가서 알리거나 우편 또는 신문을 통해 전달되었으나 현대에는 휴대폰 문자나 전화, 구두로 내용을 전달하는 방식도 일반적입니다. 옛날에는 부고장을 집안에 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부고장이 사망 소식을 알리는 불길한 문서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이를 집안에 들이면 불행이나 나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전통적인 믿음이 있었고, 집안의 안녕을 지키기 위해 사망과 관련된 문서는 외부에서 처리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오늘 나훔 일 장의 주제어는 부고장입니다. 나훔서는 엘고스 사람 나훔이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한 보고서입니다. 이전에 요나서에서 니느웨의 구원과 회개를 다뤘다면 나훔서는 니느웨의 멸망, 즉 그들의 부고장을 다룹니다. 니느웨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 회개를 촉구하셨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자 심판을 일시적으로 유예하셨습니다. 그러나 약 백 년 후 나훔 당시에 니느웨 사람들은 지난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배신하고 이전보다 더 교만하고 사악해졌습니다. 또한 그들은 믿음을 자신의 후손들에게 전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악행을 오랫동안 참으셨지만 결국 인내의 한계에 도달하셨고 선지자 나훔을 통해 니느웨에 대한 부고장을 전달하셨습니다.
나훔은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분 앞에서는 아무도 대충 넘어갈 수 없습니다. 그분께서 바다에 고함을 지르시면 바다가 마릅니다. 산들은 뿌리채 흔들리고 언덕들은 녹아 갯벌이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아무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는 니느웨가 아무리 강력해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힘 앞에서는 무력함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 부고장은 니느웨 사람들에게는 멸망의 예고였지만 하나님의 선민인 남유다에게는 구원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니느웨에 내리는 하나님의 부고장입니다. 니느웨, 너는 이제 끝장이다. 내가 너의 신들을 쓰레기통에 쳐넣을 것이며 네 무덤을 파고 있다. 이제 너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리고 남유다에게 보내시는 기쁜 소식입니다. 보아라, 전령이 기쁜 소식을 들고 산을 넘어 전한다. 평화가 찾아왔다. 유다여, 축하의 잔치를 벌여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께 다시 헌신하여라. 그 원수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는 완전히 끝장났으니 마음을 놓아라. 결국 니느웨는 멸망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기름을 흠뻑 먹인 마른 장작더미처럼 활활 타서 재가 되어 이제 다시는 이스라엘 앞에 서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교훈을 주었으며 악을 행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강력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이 예언은 바벨론의 왕 나보폴라살이 기원전 육백십이 년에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를 함락시킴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나훔 일 장 부고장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은 결코 함부로 대할 대상이 아니시며 개인에게든 교회에게든 또는 오늘날의 니느웨 같은 곳이든 주님의 인내는 영원하지 않으며 언젠가는 심판의 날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을 거절하거나 배신하는 대신 무릎을 꿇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서 변화가 필요한 영역을 보여주실 것을 간구하며 주님의 교훈을 깊이 되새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저의 삶 속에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제 마음과 행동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뜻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제 주위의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그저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